말로는 공정언론 얘기하면서, 예? 민노총 졸개를 자처한 언론노조 소속 기자들이 어떻게 무슨 공정언론을 기대합니까? 그게 하나의 위선이라는 위선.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 지금 이 꼴이지. 세월호 사태도 바로 그런 자들 때문이에요, 지금. 지금 같은 이 사태 때문에.
있는데요. 그러니까 형사가
원래 3층에 가지고 박스 좀 가져, 박스. 박스 하나 더 있을 거야. 3층. 계단으로, 계단 3층, 3층. 계단으로. 이 박스 있어, 박스. 종이 박스 하나 있어. 정보관이 어디 갔죠? 어디세요? 어디 언론이세요? 네. 네? 오마이뉴스. 편집 한번 재밌게 해보세요. 네, 괜찮으니까. 여기는 어디세요? 여기도 오마이뉴스예요? 이왕이면 이제 그 오마이뉴스도 우리 양심적으로 할 거는 이제 해야 된다 생각해요. 당장 이제, 그러니까 이게 당장 이제 내일은 이제 그 이분들이 지금 공개적으로 주장은 그거잖아요. 청소년 수련관의 취지에 맞지 않다라고 얘기해요. 얼마나 그 진짜, 네? 속보이는 변명입니까? 네? 내일 당장 그 동성애자 친구 사이라는 애들이 여기서 총회를 합니다. 총회를. 이미 그전에도 주기적으로 대관해 왔고, 동성애는 청소년들에게 권장할 만하다. 네? 우리 청소년들에게 동성애는 권장할 만해가지고 여기서는 그런 데는 적극적으로 다 해주고, 네? 우리 서북청년단 재건총회, 서북청년단이 폭력집단이라고요? 착각하지 말아요. 해방 직후에 서북청년단 조직이 없었다면은 지금 여러분들 이 자유 대한민국 살지도 않습니다. 이 나라 이미 적화돼가지고 저 뭐 동남아, 베트남이나 그 정도 됐겠죠, 나라가. 지금 여러분 누리고 있는 것들이 서북청년 단원들 그들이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이 있는 겁니다. 명심하세요. 저는 서북청년단을 그게 왜곡된 그 명예가 실추된 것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서북청년 재건을 하는 겁니다. 물론 이제 어차피 아시겠지만 서북청년, 지금 우리가 재건하는 서북청년단은 청년 조직만으로 구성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우리나라, 우리 상황이 대한민국 국민들의 안보에 대해서 얼마나 불감하고 있고, 네? 우리나라 진짜 안보 실태가 어떠한 실태인지를 직접 느끼기 위해서 사실 우리가 재번 출범한 건데, 여기는 남녀노소 구분 없어요. 누구나 참여할 수 있어요. 누구나. 다만 서북청년단, 재건된 서북청년단 안에서 핵심적인 청년행동대가 있겠죠. 그거는 구국결사대입니다. 구국결사대. 그게 구국결사대 제가 대장으로 앞으로 역할을 할 것이고, 앞으로 행보를 지켜보세요. 무슨 일 하는가. 이미 이전에 제가 해왔던 일들 보시면 대충 감은 잡히실 거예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거짓과 손잡지 마세요. 저는 원래 제가 진보 성향이에요. 대한민국 온전히 가려면 보수와 진보가 손을 잡아야 됩니다. 그래야만 건강한 민주주의가 바로 성립돼요. 근데 지금의 진보는 정상적인 진보가 아니에요.
저도 그 진보를 바로 잡아야 돼요. 그 종북 세력들을 내쳐야만이, 거짓과 위선을 내쳐야만이 대한민국이 바로 섭니다. 속지 마세요. 지금 이런 이 부조리를, 예? 분명히 충분히 얘기했어. 한 달 전에 공개했다는 거 다 얘기했고, 관장도 다 봤어요. 한 달 전에 이 장소도 공개했다는 걸 이미 다 봤고, 예? 그런데 기자들한테 그때 한 달 전에 내가 다 보냈습니다. 제 전화번호에 있는 100여 명의 기자 다 보냈어요. 여기 산다고. 그런데 어제 하루 전날에서야 오마이하고 한겨레인가? 오마이하고 어쨌든 두 군데서 집중적으로 전화해가지고 왜 서북청년단 깡패 집단, 네? 그런 데다가 뭐 대관을 허락해줬냐라고 항의를 했어. 그러니까 이 관장이 하는 핑계가 뭡니까? 언론이 떴어. 어떤 언론 떴는데? 오마이하고 한겨레밖에 안 떴습니다. 네? 상식 있는 기자라면 생각을 해보세요. 입장을 바꿔 생각해봐요. 어떤 단체든 간에. 우리가 설사 칩시다. 우리가 어떤 만약에 정치 생각을 갖고 있다 치자고요. 이런 그 불평등, 이런 차별이 있나요? 세상에 이런 차별이 있나요? 도대체? 네? 그러면서 동성애자 차별 금지하라고 그런 말을 해요? 그 더러운 위선들. 만약에 오늘 이거 불가되면 박원순 시장이 진행하고 있는 인권 헌장 진짜 개작살날 줄 알아요. 분명히 말하자면 목숨 걸고 싸웁니다. 네? 그런 더 이상 이 땅에 거짓과 불의가 판을 치는 나라 미래가 없습니다. 저도 그들에게 날 죽이겠다 협박도 수차례 받았어요. 아세요 그거? 관심 없죠? 누가 테러 집단이라고요? 바로 저들이에요. 네? 저를 죽이겠다고. 네, 그런 놈들이 지금 아니 난처합니다. 와서 죽일 때면 죽이라고 하니까 날 못 건드리고 있는 건데 누가 테러 집단입니까? 저 분명히 얘기했죠. 우리 서북청년 출범하에 과거처럼 폭력하는 게 아니라고. 지금은 과거와 다르게 공권력이 다 서 있고 얼마나 정상적으로 서 있습니까? 네? 우리가 서북청년 재건한다는 취지는 지금 대한민국에 정말 거짓과 불의가 이 온 땅을 지금 휩싸고 있어요. 이 나라를. 좀 제발 그 오마이나 한겨레 계시는 기자님들 좀 생각해 보세요. 언론 노조 소속 기자들이 공정 언론에 얘기할 수 있습니까? 정말 양심 있어 말할 수 있나요? 언론 노조가 민노총 졸개 노릇을 하고 있는데 민주주의 사회에서 언론만큼 그 강력한 권력이 있나요? 언론 노조만큼 독립으로 가야죠. 무슨 일이 있어도. 여야 소속돼서도 아니고 어디 민노총이야. 한노총도 소속돼서도 안 되고 독자적인 집단으로 가는 게 정상적인 거 아닙니까? 그런데 민노총 산하에 들어가지고 보호를 받으면서 공정 언론을 얘기해요. 언론 노조 소속들이 뉴스타파 아까 왔던데 양심에 손을 대고 얘기해봐요. 지난번에 광우병은 또 어때요? 광우병은. 네? 2008년도 광우병. 그 진실 아시죠? 우리나라 한우가 더 위험합니다. 우리나라 한우도 미국의 사료채를 그대로 뺏겨와가지고 똑같이 동물성 사료 먹여서 키워왔어. 그래서 강기갑 의원 알죠? 강기갑 의원이 2007년도에 7월 15일 날 한우에 대해서 동물성 사료 금지하는 법안, 동물성 사료를 키운 한우에 대해서 유통을 금지하는 법안을 낸 사람이 강기갑 왜 12명이에요? 법제자 다 했어요. 왜 했을까요? 네? 왜 그런 걸 했을까요? 제가 원주에 있는 원주의 도축장, 한우 도축장 가면 뭐 있는 줄 압니까? 2007년 12월 19일 날 국내 세 번째 경축 SRM 제거시설 완공.
국내 한우 도축장이 SRM 제거 수준 국내 세 번째가 2007년 12월 19일이에요. 그게 경축할 만한 일이에요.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 국민들은 한우의 SRM 불을 다 먹고 있었어. 다 먹고 있었어. 예? 우리가 하는데 미국이 그걸 몰라요? 진상을 얘기할까요? 미국의 축산업계가 어떻게 했는데요? 그날은 자국민의 건강을 위해서 그 동물성 사료로 키웠던 거에 대해서 36개월 초과하는 건 다 폐기 처분합니다. 종상 다 매몰시켜버리고. 그리고 아시죠? SRM 철저히 다 제거해요. 뭐 뼈라든가 척추라든가 뇌를 안 먹어요. 미국에 먹는 거 안 먹어요. 다 버려요. 그런데 우리나라 한국 사람도 미국 가서 보니까 아니 우리나라 사골도 다 먹는데 미국은 다 버려버리네. 그래서 주워오는 거예요. 공짜로. 공짜로 다 주워가지고 사골 파는 거예요. 그래서 떼돈 벌 사람 한둘이 아닙니다. 그럼 미국의 축산업계 기가 막힐 거 아니에요. 아니 우리는 자국민을, 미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철저히 이걸 하고 있는데 한국민은 다 먹고 있네. 그러면서 제일 안전하대. 그래서 저 미국 정부에다 요구해가지고 그럼 한국에다 통상국가니까 한국에다 팔자 이렇게 압박을 한 겁니다. 그래서 노무현도 그때 당시 거부를 못한 거예요. 이게 팩트고 진실이에요. 불편한 진실이에요. 왜 그 얘기 못합니까? 뉴스타파 진실 얘기한다고 얘기하죠. 왜 그 얘기 못해요? 내가 뉴스타파에 또 제보했었습니다. 이 문제. 당신들 정말 진실 얘기한다면 얘기하라고. 우리 불편한 진실이에요. 내가 이런 거 오픈되면 우리 한우 농가 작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해도 왜 국민 건강 때문에 그래요? 네? 우리나라 국민들 왜 뇌졸중 환자가 많은 줄 알아요? 네? 분명히 말하자면 면밀히 조사들 하는데 우리는 아직도 몰라. 이명박 정부 들어서야 광우병 그 사태 때문에 이명박 정부 들어서야 한우에 대해서 동물성 사료를 아예 전면 금지하는 법안이 그때서야 개정됐어요. 이게 팩트고 진실입니다. 제 말에 1.1억에도 거짓이 있으면 나한테 책임 다 물었어요. 이런 진실을 언론 기자들이 알면서 숨기고 있다면 진짜 역사의 대죄인이 될 것이고 몰라서 했다면 지금 당장 알리세요. 우리가 서북청년단 재건하는 목적이 바로 이겁니다. 이 나라에 들여진 거짓과 불의를 일깨우기 위해서, 네, 국민을 일깨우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럼 재건에서 뭘 하실 건가요? 어떤 활동을 하실 건지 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제가 어쨌든 이 나라에 있는 그 거짓과 불의함들을 바로 잡는 건데 그 중에 하나가 그거죠. 광우병 사태에 대해서 책임. 네? 반드시 광우병 사태의 진실을 밝혀가지고 그들이 국민을 선동했던 그 세력들, 그 정말 국민 철저히 기망했던 세력들이에요. 그놈들이 지금 세월호 유가족을 돕는다고 지금 쇼를 하고 있어요. 그놈들 세월호 유가족을 돕는다고요? 어떻게 그렇게 위선적일 수가 있습니까? 자식을 잃어 그 고통속에 빠져있는 사람들 그리로 내몰아가지고 고작 돕는다니 그들의 투쟁하는 방법을 가르쳐줘요? 그게 그들을 위하는 겁니까? 정말 그들을 위한다면 그들은 집을 제발 돌아가서 마음의 안정을 취하게 하고 그 문제는 정치권이나 시민단체에서 나서서 할 수 없어요. 없어가지고 그들을 그려 내몰고 있어요, 지금. 이게 그들의 위선이라는 겁니다. 이걸 바로 잡고자 하는 거예요. 물론 그걸 하기 위해서는 보수 세력도 정신 차려야 돼요. 저도 계속적으로 요구했던 게 새누리당이 제발 사회적 약자라든가 지역의 분쟁이 생긴 문제 앞장서라. 가가지고 그들의 아픔과 위로를 먼저 쓰다주고 문제를 우리가 적극 손을 내밀어라. 그래야만 그들이 그 종북 세력들, 거짓된 세력들한테 이용당하지 않는다. 내 얘기해요. 그 분명히 이번에 세월호 유경견 대표도 다 만나가 다 대면 다 얘기했었습니다. 그분들이 얘기했죠. 진보단체나 통진당이나 그놈들이 당신들 이용하는 거 모르냐고. 안 돼.
그럼 사는 얘기 그 말이에요. 아니면 그런데 어떻게 하냐고. 그렇다고 새누리당에서 돕는다고 오지는 않고 그 통진당이나 그쪽에서 돕겠다고 오는 걸 내칠 수 없지 않느냐고. 근데 그 말에 난 공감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새누리당에 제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우리 사회에 좀 그런 아픔과 그런 문제가 있으면 제발 먼저 다가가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진보와 사회적 약자를 돕는다는 그 거짓된 위선으로 해가지고 종북 세력들이 이 나라를 좀먹고 있는 거 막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걸 하지 못하면 절대 종북 세력 못 이겨요. 그들은 입만 열면 거짓말하고 그들의 양심과 진실 아무것도 없어요. 누가 서북청년단이 뭐 폭력 집단이라고요? 네? 제주 4.3 사건 나한테 전화 왔었습니다. 9월 28일 날. 제주도에서 몇 번 난 전화 와가지고 항의하더라고요. 네? 막 아주 울면서 항의하더라고. 자기 가족이나 자기 부모가 이렇게 죽었는데 어떻게 서북청년단 재건하냐고. 내가 그분을 조심스럽게 얘기했어요. 네? 그 아픔과 그 고통 왜 모르겠습니까? 압니다. 하지만 기억하십니까? 어? 제주 4.3 사건 그 직후에 터졌던 6.25 동란. 네? 그 6.25 동란에 죽었던 수백만의 민간인들은 누구에게 물어야 돼요, 그거는? 네? 누구에게 책임 물어야 되냐고요. 6.25에 대해서 그 시대상을 우리가 망각을 하고 마치 아주 평온한 그 시대에 서북청년단에 와가지고 그들 학살했다? 어떻게 세상에 그렇게 역사를 왜곡합니까? 최소한 나는 우리 대한민국 근대사만큼은, 근현대사만큼은 대한민국 통일이 되는 그날까지는요, 절대 이거다라고 결론 내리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통일돼야만이 이게 진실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 그때까지는 어디까지나 소수의 의견일지라도 존중하고 받아줘야 돼요. 네? 그 역사는 평가 진행정해야 돼요. 어떻게 감히 그놈들이 왜곡합니까? 이번에 보셨죠? 교학사 사태. 교학사가 처음에 잘못했어요, 분명히. 친일적인 사관으로 너무 그쪽 편향적한 건 인정해요. 네? 하지만 그들 보세요. 그들과 생각이 좀 다른 역사관을 하나 나온 거 가지고 그 짓밟지 못해가지고 발악하는 모습들 보셨죠? 그러면서 그들이 약할 때는 얼마나 위선적입니까? 뭐, 다양성? 네? 개인의 소수의 사관도 존중해야 된다? 입이 닳도록 내뱉는 게 그들 아닙니까? 근데 그들이 정작 세력을 딱 장악하고 난 다음에는 자기들과 생각이 조금이라도 다른 사람들 철저히 짓밟으려고 하죠. 지금 이거 보세요. 오늘 이날 이 행사. 네? 서북청년 한 달 전에 10월 27일 날 계약을 했습니다. 서북청년회 창립총회 한다고 했어요. 물론 이제 그 할 때 저도 이거 봤어요. 나도 저는 개인적으로 우려했습니다. 혹시나 분명히 그 청소년 단체하게 되면 저놈들이 종북 세력 나중에 문제를 걸 건데 나 예상은 했었어요. 예상은 했는데 한 달 전에 우리가 홈페이지에다 공개를 했습니다. 10월 27일입니다. 공개를 해가지고 11월 28일 날 이 자리에 산다라고 했어요. 기자들한테 메시지 100명의 기자들 다 보냈습니다. 아무도 얘기 안 했어요. 그래서 제가 혹시나 해가지고 여기 내가 세 차례를 와가지고 현지 답사도 하고 하는 동안에 이쪽을 입고 다녔습니다. 여기 담당자 서북청년단은 안 봤다고요? 나는 이상해. 이 사람들이 아니 그 컴맹인지 모르겠어요. 바보 병신이 아니라면은 서북청년단 그때 핫이슈를 해가지고 전국을 떠들썩했는데 그걸 몰라요? 나는 철저히 거짓말이라고 봅니다. 지금 하는 얘기 또 들어보셨죠? 서북청년단의 청소년 관계? 아니 청년이 청소년하고 청년이란 말하고 청소년하고 같은 말이에요?
어떻게 그런 위선 그 거짓말들을 하냐고요. 그런 거짓말들을 세상에. 네? 그래놓고 어제, 당장 어제가 돼가지고 한겨레하고 오마이에서 전화해가지고 왜 그런 정치단체에, 왜 그런 폭력단체에다가 총회 그 대관을 해줬냐니까 부랴부랴 뭐 해가지고 우리한테 해가지고 뭐 불허하느니 뭐 아니면 대체 장소를 알아보느니, 네? 나름대로 뭐 한다고 하긴 했어요. 나름대로. 네? 그래서 제가 와가지고 어제 저녁에 4시경에 와가지고 관장님 충분히 얘기하고 일단 좋다. 당신 들어가면은 대체했던 장소 한번 가보자. 같이 갔었습니다. 이 옆에 3개 정거장 되는데 현장 다 봐서 사진 다 찍었어요. 최대한 저희도 일단 어쨌든 우리가 애초에 처음에 시작할 때 여기서 우리가 서북청년단 어떤 단체인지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하고 하는 것도 그게 정답이었겠죠. 네? 하지만 그게 제가 이제 홈페이지도 찾아봤어요. 이게 그 대관하는 지침을 봤어요. 청소년 및 성인 일반이에요. 일반 성인까지 돼 있고. 거기 보면요. 지금 보면 뭐 아까 뭐 얘기했지만은 동성애 단체, 뭐 게이들 단체라고 해가지고 친구 사이라고 있는데 걔네들도 이 자리에서 매번 매번 대관을 해왔고요. 네? 그럼 걔네들 말하는 게 뭐 청소년의 어떤 뭐 여기 수련관의 설립 취지와 서북청년단이 맞지 않아 가지고 거절했다? 그러면은 동성애 그 단체들은 이 청소년 수련관의 취지와 부합을 해서 아니면 청소년들에게 동성애는 극히 권장할 만한 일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이게 대관을 해줬다? 내일 당장 있어, 내일. 내일 동성애 친구 사이에 내일 총회합니다. 이 자리에서. 이 지하에서, 지하 1층에서. 기가 막힐 노릇 아니에요? 네? 어제 내가 관장한테 그 이야기 했더니 뭐, 아이고, 자기가 알았다면은 동성애 단체인 줄 알았다면 거절했대. 했을 거고, 지금에도 거절하겠대. 그런 새빨간 거짓말이 어디 있어요? 한번 해봐요. 내일 당장 이 사람들 취소하는가? 지금 박원순에서 뭘 추진하고 있습니까? 인권 헌장이다. 그 위선적인 거짓말들을 지금 뭐 벌이고 있는데, 네? 그런 상황에서 이 관장이 동성애 단체도 청소년과 부합되지 않다 해가지고 취소한다. 그러면 동성애 단체도 가만히 있을 것 같아요? 네? 어떤 일이 벌어질 것 같아요? 안 해요. 결국은 지금 이 수련관 저 책임자가 있는데 저는 계획적이었어요. 계획적으로. 계획적으로 오늘 행사를 망칠 목적으로 지금 이렇게 이 자리에 온 겁니다. 그래서 제가 분명히 말합니다. 지금 42분인데 2시에 행사 그대로 합니다. 3층에 깨되는 문을 꼭꼭 닫았는데 아마 닫아놓으면 우리가 폭력적으로 깨부수기를 바랬을 것 같아. 네? 그래야지 모양새가 나오겠지. 자기들 그리고 싶은 모양새가. 착각하지 마요. 우리 서북청년 재건팀은요, 우리가 그들에게 맞아 죽을지언정 우리가 먼저 그들에게 공격 안 합니다. 지켜보세요. 저도 지금 태어나서 지금까지 누구 싸워본 적도 없고, 네? 나 그들 와서 죽일 테면 죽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절대 거짓에는 굴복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오늘 그래서 제가 3층을 결국 당신들 승낙하자는 나 우리는 우리 1층에서 하겠다라고 이야기했고, 이제 한 분 한 분 더 모여듭니다. 모여도 우리는 그대로 진행할 거예요. 이 사람들 어떻게 방해하는지 지켜보세요. 그리고 제발 부탁드립니다. 기자님들 정말 양심 있고 대한민국 국민 맞다면, 정말 양심에 손을 얹고 정말 부끄럽지 않다면 뭐가 옳고 그름에 대해서는 분명히 판단해 주세요. 뉴스타파, 네? 그리고 뭐 오마이뉴스, 뭐 한겨레 다 충분히 내 이해합니다. 그런 언론 분명히 있어야 돼요. 네? 하지만 거짓의 편에 드는 것만큼 저는 절대 용납 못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네, 굳이 다른 이름도 쓰실 수 있으셨을 것 같은데 서북청년단을 재건해야겠다고 생각하신 이유가 뭔가요?
그겁니다. 제가 서북청년단은 이미 사실 제가 오래전부터 계속 구성해 왔었어요. 제가 우리 이 사회에 그 거짓된 세력들, 저는 그 좌파라고 얘기 안 합니다. 저는 좌파가 안 싸워요. 우파가 있으면 좌파가 있어야 되고 보수가 있으면 진보는 있어야 돼요. 균형을 이루는 게 민주주의 사회가 건강에 가는 거예요. 하지만 저는 불순좌파, 거짓된 좌파인 척하면서 하는 그 종북 세력들, 그들과 싸워왔어요. 10년을 싸워왔습니다. 10년 싸우다 보니까 제가 뼈저리 경험했어요. 2005년도에 기억하실 겁니다. 2000년도에 맥아더 동상 철거한다고 3,000명의 군중이 올라가고 그때 노무현 대통령이 허가를 해줬죠. 그 집회를. 저는 그때 박사모 제가 그 부회장 자격이었고 우리 동지들이 그걸 막으러 갔었어요. 우리가 경찰, 우리가 제지당했어요. 오히려 걔네들이 맥아더 동상 깨부수겠는 게 그게 합법적 집회가 됐었어요. 너무 기가 막혀가지고 내가 그 경찰 제지선을 내가 뛰어넘었었어요. 네? 담을 뛰어넘어 그들 군중속에 내가 들어가서 3,000명 군중속에 들어갔었습니다. 들어가서 정말 그냥 피눈물 내려서 도대체 왜 학생들인데, 대학생들인데 맥아더가 그 민족의 원수래. 대한민국이 통일이 되는 걸 방해했던 원수래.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요? 결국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이 죽창을 가지고, 죽창을 흩어가지고 전경들한테 눈가 찌르가서 실명된 영이 한둘이 아니에요. 그 세력처럼 직접 몸을 봤어요. 예? 이 나라에 지금 얘기하죠. 우리가 거구라고 했는데 대한민국 거구 없습니다, 지금. 어려워, 거구 좌파들이 있어요. 예? 그 좌파들이 온갖 폭력과 불법행위 다 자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파 단체에서 한 단체 누가 있습니까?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지금까지 해온 건 그거예요. 어떤 건 그런 상황이 있을 때마다 꼭 만약에 그 불법 세력들이 물리적으로 공권력을 밀고 나가면은 제가 전면 그들을 내가 막았었어요. 그런 단체가 필요했던 거예요. 그게 서북청년단이 과거 해방 직후에 그들은 살신이었어요. 자기 몸을 들어 던져서라도 나라를 지키겠다, 자유를 수호하겠다는 그 강력한 의지가 있었어요. 그분의 그 정신을, 그 명예를 회복해야 된다는 게 항상 마음에 갖고 있던 거였어요. 그런데 이번에 정말 어쨌든 이게 재건되는 건 정말 우연인지 하늘의 뜻인지 정말 갑작스럽게 진행된 건 사실입니다. 갑작스럽게 9월달에 갑자기 진행됐던 건데 어차피 다른 내용들은 앞서 다 얘기했지만 우리가 서북청년단 재건을 추진했던 건 바로 그겁니다. 대한민국의 근현대사 왜곡된 대한민국의 그 정통성이 지금도 의심받고 하는 이유들이 내가 그때 당시 위정자들 있죠. 이승만 대통령이 그때는 대통령 전이죠. 정부 수립 전이니까. 수립 전에 46, 47년도, 48년도 그 뭐 4.3 제주도 마찬가지지만 여순 반란 사건이 그 모든 것들을 진압했던 게 서북청년단들이에요. 왜? 그들은 공산주의의 실상을 알고 있었거든요. 뼈저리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대적권이 확립되어 있었기 때문에 기꺼이 저들과 싸워야만 이 나라의 자유를 지킬 수 있다는 것은 알았어요. 반면에 대한민국 국민들은 몰랐어요. 공산주의 경험을 안 해봤으니까.
그냥 공산주의 하면은 그냥 지상 낙원이라고 생각했으니까. 그게 현실이에요. 그분들의 명예를 회복해야만이 대한민국의 정통성이 확보되는 겁니다. 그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이름을 가지고 온 거예요. 그리고 실제적인 청년 조직이 이제 구국 결사대가 돼요.
최만수.
아, 안녕하세요, 목사님.